더하루칩스 무화과칩은 정말 매력적인 간식이에요. 동결건조로 만들어져서 무화과의 깊은 맛이 그대로 살아있고 씹는 맛도 좋답니다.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그냥 간식으로 즐기기에도 제격이에요. 특히 달지 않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슬라이스 형태로 되어 있어 한 입에 쏙 들어가서 편리해요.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아 주방에 꼭 하나 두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크리스피 리얼칩스는 정말 매력적인 간식입니다. 건강한 재료로 만들어져서 guilt free하게 즐길 수 있지요. 여러 가지 야채가 들어있어 바삭한 식감과 자연스러운 단맛이 조화를 이루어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특히 자색고구마와 단호박은 달콤하고 바삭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연근과 당근의 담백함도 느껴져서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간식이에요. 게다가 지퍼백 포장이라 보관도 편리하답니다. 가끔씩 과자가 땡길 때 건강한 선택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팔도 컵오트밀 소고기 미역은 바쁜 아침을 책임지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뜨거운 물만 부으면 3분 만에 간편하게 식사가 완성되니 시간 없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맛은 의외로 담백하면서도 국물의 감칠맛이 살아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오트밀과 소고기 미역의 조합이 잘 어우러져 한식의 정취를 느낄 수 있어요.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양이 적은 편이라 간단한 간식이나 가벼운 한 끼로 적합하지만 햇반이나 김치와 함께 곁들이면 더 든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 추천하고 싶은 건강하고 맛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